우리가 머무는 동네 스피츠.
와, 와, 진짜. 저게 슈피츠 성이다. 엄마, 나 행복하네. 바톤 터치.
가이드 해?
소피투어 화이팅. 완전 예뻐. Hello, how are you? Table for four, please.
Also, the kitchen is closed for the meal.
아, really?
커피도 포함인가?
여기 리뷰 보니까 현지 어르신들 맛집이래. 다 털어.
드레싱을 좀 뿌려.
French랑 Italian이랑 저건 뭔지 모르.
이거는 다 단품으로 포함.
언니 이거 완전 맛있게 생겼어. 언니가 좋아할 것 같아.
아, 이거 시키면 샐러드는 그냥 줘?
아니, 뷔페라는 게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것 갖고 와서
하고 파란만장하다.
뭐라는데?
최악이다 최악.
아, 진짜. 체크라인을 이렇게 힘들어야 돼? 아. Am I correct? So if I book another hotel?
아, 와인이네.
Okay, would you like maybe to sit down? I still need to receive the reservation in the system.
Yeah.
So, as a welcome ring, you can get some coffee, a tea.
Welcome drink 준대.
We have
너무 험난하다 여행이. 유럽 여행이 이렇게 험난한 것 줄이야.
우리 오늘은 그냥 체크인하고 마트 구경이나 가자. 마트 일곱 시면 닫거든.
몇 시? 현정이 뭐
Hello.
Welcome. So here are the apple juices and here is the espresso.
Thank you. Thank you so much.
Enjoy. Cheers. Welcome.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없고.
음. 아, 나도 한 하나만 줘봐.
여기 커피도 완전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음. 와, 맛있다.
맛있는데?
sparkling이 과하지 않네, 근데.
응. 아, 아 힘들어.
주방 됐다.
와, 와,
어, 상태는 good이야. 와,
와. 근데 너무 힘들어. 와, 하늘도 보이고.
끝내줘, 이제 끝내줘.
와, 미쳤다.
끝내줘, 끝내줘.
와, 와.
미쳤다.
끝내준다, 진짜. 와.
야, 어우, 죽이는데.
와, 너무 예뻐.
와.
우와.
우리
과일도, 과일도 좋고. 와, 너무 힘들었는데, 그게.
다 잊혀졌어.
어, 그니까. 싹 가신다.
아, 다 잊혀졌어.
이 view를 보니까. 엄청 운치 있다.
와, 진짜 이거 뭐니?
좋아.
응.
테라스는 어디지?
어, 저기 역전, 역전도 보여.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언니, 근데 테라스 있다 그랬는데, 여기? 아, 뭐야. 이상한 무서운 데 있어.
뭐야, 완전.
안 좋은데?
슈퍼 싱글도 아니고 그냥 싱글이라서 여기가 더 편하긴 하다. 화장실 보자.
이거 겁나네. 그래도 결국은 뭐야?
그래도 결국 잘 해결됐지.
싼 값에 일 등석을 안고 왔어.
그치?
차 두 번 얻어먹고.
그치?
<laughs>
<laughs> 맞아. 깎아도 없고. 잘 됐지. 오히려 좋아. 이, 이거, 이거가 그럼 목살인가?
목살. 음.
아, 이렇게 두 개씩 백 그램? 삼백 그램에 얼마야? 육 점 육? 삼백 그램.
어때가 어떻게?
의지. 거실 너무 예뻐. 좀 굉장히 지저분한?
거기 비켜.
어, 엄마, 소리나. 얘 끓고 있어. 대박.
조심해.
와, 너무 신기해. <laughs> 저 구멍에서 김이 나오네.
한 줄씩 갖고 자기가 할당하자. 괜찮지?
좋아. 우리 나이프도 다 있어.
슈퍼마켓을 일찍 발견했으면 해먹을 수 있었을 텐데.
자, 고추 많았지.
그래서 에어. 우리 오늘 고생 많이 했어.
딸들 고생 많았네 오늘.
어, 왜 우리는 이
고생 너무 많이 하셨어요.
와, 고생하셨습니다.
컵이야? 와인컵이 아니고?
엄마 저거 너무 커가지고.
<laughs> 오늘 술, 줄이들, 줄이.
들어가 있네.
까지는 아니겠다. 김치라면 맛이겠다.
그러네.
우리는 이거 뭐 안 먹고 비상식량 먹어봤었어.
Service to Brienz, Meiringen.
아니 이거 할 때마다 이래야 되는
뭐 시켜야 되지, 언니? 카페라. 밀크커피가 그건가? 아, 카페라지.
아, 오, 이거 어디다 담아야 되지? 음, 괜찮다.
기온이야.
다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음. 스위스 초콜릿 엄청 다양해. 아, 그래. 하나씩 꺼내 먹게.
이, 이건 것 같아.
I'm on my way down memory lane. Road trip. I took a break to numb the pain. Now I'm missing out. You're the only problem I can't figure.
사자, 사자.
Will be enough because um, uh, it's a tablet,
어, 오케이.
우리나라에서 버스?
so it's
응.
버스가
<gasps> 그래, 이게 제일 길어. 진짜 육십 분이래, 근데.
지금 육십 분 대기.
어.
괜찮아?
우와.
명인데 뭐.
똑똑해.
세 명이랑 네 명이랑
최소 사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차. 무서워.
우와, 안 보여, 아무것도. 어떡해. 방울은 뚱뚱한데.
조금 무서운걸? 힘이 없어서 꼭 먹자고.
고리, 고리 걸면 되잖아.
한정의 고리까지 안 타도 되잖아.
근데 지금 이게 구름이 밑으로 깔아.
나 하나만 해도 돼. 와.
봐봐, 내가 여기서 찍을게.
엄마 안 오는 거 아니야? 그 절벽에 그게 cliff walk가 저렇게 연결이 되네. 뭐가 뭐 뭐라고 써 있는 거지? Cabbage soup?
그만 그만 써 너.
알겠어.
아쉬워, 너무 짧은 것 같아.
그래도 얘가 좀 길어서 다행이다.
길어 생각보다.
우와, 여기 미쳤다.
와, 여기 죽인다 정말. 엄마 뒤에 온다. 조심. 뒤에 조심. 진짜 미쳤다. 어때? 아빠 어때?
어,
나도 나도 나도.
솔직히 특별한 맛은 못 느꼈다.
음, 맛있어.
진짜?
석류야?
그냥 치즈야?
산딸기인가?
근데 꼬린 맛은 안, 어, 막 이상하진 않지?
딸기 맛이 나. 산딸기 이런 건가?
이거 이게, 이거 알코올 든 거 되게 맛없대. 삼십 분만 보고 바로 내려올 거라.
음.
I don't wanna keep smoking alone. I just wanna rock with you. Baby, let me rock with you.
계속
Rock with you. Baby, let me rock with you. I've been high, I've been Oh, and I ain't never felt this way before. Oh, and I just wanna see you in my arms. Baby, I ain't drunk, I ain't high, this is from the heart. I just wanna rock with you. Baby, let me rock with you. Oh,
어떡해, 스위스 빵이야.
baby, let me rock with you. I just wanna rock with you. Baby, let me rock with you.
Station, Grindelwald. All passengers, please exit here. Thank you.